최근에 밴쿠버에서 먹은 음식들입니다. 집에서 요리도 해먹고 또 주변 상가들도 많이 방문했는데요. 특히 한국 식당도 많이 가본 것 같아요. 그리고 현지 캐나다식인 케이지? 라는 스테이크하우스도 좋은 친구가 소개해줘서 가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맛집도 많고요. 다만 팁과 세금이 포함돼서 조금 가격은 비싸네요. 그리고 오늘 드디어 팀홀튼에 가봤는데요. 최근에 강남에 1호점이 생겼다고 해서 저도 호기심이 들어서 맛이 어떨까 궁금해서 가보게 되었습니다.
Can we get my yeah? Hi there.
Can I have a French vanilla?
What size?
Small size, please.
Yeah. Anything else?
라떼를 아직 안 마셔봐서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블랙스미스가 저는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